안녕하세요. 오늘은 너무 급해서 마무리 중인 전원주택을 소개해 볼게요. 우리 전원주택은 치악산 자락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 층 전원주택으로 소형주택 스물네 평으로 목조로 건축한 매물이랍니다. 이 층 테라스에서의 조망권이 압권이며 횡성군 별빛 테마파크 조성지의 맨 꼭대기에 있어서 정말 대단한 조망권을 보여줍니다. 이런 주택이라면 누구라도 탐내지 않을 수가 없을 겁니다. 현재 계속 단도리 중이며 내부도 마감 중에 있습니다. 주택의 향은 남동향으로 탁 트여 있습니다. 우리 주택 주변에는 치악산 계곡물도 접하고 있습니다. 매매가는 영상 아래 더보기를 눌러주시면 있습니다. 아직 마감 중이지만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구성은 자막과 같습니다. 그럼 내부로 가보도록 할까요? 먼저 독립된 주방을 보고 계시며 아직 싱크대 설치를 못했습니다. 다용도실의 모습이고요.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지금 계약이 이루어진다면 도배지 선택을 원하시는 컬러로 선택이 가능하답니다. 일 층 방의 모습입니다. 방 바닥은 강마루로 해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도 마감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요 자리는 이 층 세미 주방인 싱크대를 놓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 층 방을 보도록 할게요. 이 층 방의 모습이며 여기서 이 층 테라스로 연결이 됩니다. 한번 나가볼까요? 와우! 여기가 우리 주택의 하이라이트이며 나중에 선룸으로도 변신이 가능하답니다. 발 아래로 보이는 건물이 모두 횡성군 별빛 테마파크랍니다. 야경이 아름다우며 조망권 또한 최고라고 자부합니다. 우리 주택의 가치 또한 높여줄 테마파크입니다.
새말 아이씨 삼 분 거리에 위치한 우리 주말주택을 꼭 기억해 주세요. 현재는 외 단도리가 덜 되었지만 정원부터 내부까지 완벽하게 조성하여 계약자분께 드리겠습니다. 소형 전원주택 또는 주말주택을 기다리셨다면 구경 한번 꼭 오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